Gotham PD. He hasn't been seen for over a year.
오늘은 넷플릭스에 있는 히어로 미드 탑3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작품은 DC 타이탄스입니다. 배트맨이 사라진 세상, 배트맨을 대신할 수 있는 히어로는 누가 될까요? 타이탄스는 배트맨의 조수인 로빈을 중심으로 새로운 슈퍼히어로들이 범죄 조직과 맞서는 내용인데요. 어두운 분위기와 높은 수위로 제작된 드라마로 DC 팬들이라면 필수 관람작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시즌3까지 제작되었고 로빈과 배트맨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담으면서 많은 궁금증을 불러일으키는 작품인데요. 통쾌하고 시원한 액션에 마법까지 등장하는 화려한 볼거리를 제공하기 때문에 액션 영화를 좋아하는 관객들이라면 누구나 좋아할 만한 드라마 타이탄스입니다.
Does it ever go away?
What?
The feeling you got left behind.
Vandal Savage. And
두 번째 작품은 DC 레전드 오브 투모로우입니다.
he has conquered the entire
이 작품에는 시간여행을 할 수 있는 립 헌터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East London.
립 헌터는 히어로와 악당을 모아 팀을 꾸려 지구를 지키고 있습니다. 특히 이 작품에는 히어로 드라마 애로우, 플래시에서 등장한 조연 히어로들이 뭉쳤는데요. 첨단 수트를 입고 활약하는 아톰과 날개를 가진 부부 히어로 호크맨과 호크걸 등 다양한 히어로들이 등장하여 관객들에게 화려한 볼거리를 제공해줍니다. 현재 시즌7까지 제작되었고 DC판 어벤져스라고 불리는 작품으로 히어로물을 좋아하는 관객들에게 추천해드릴 드라마입니다. 마지막 작품은 DC 고담입니다. 이 드라마는 DC 코믹스 배트맨 시리즈의 배경인 고담시에서 벌어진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이 이야기의 시작은 배트맨 작품과 같이 배트맨의 아빠와 엄마인 토마스 웨인과 마사 웨인이 골목에서 총을 맞으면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범인에 맞서기 위해 GCPD의 신참형사인 제임스 고든과 아들 브루스 웨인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그 과정에서 각종 악당들과 벌어지는 에피소드를 그린 작품입니다. 현재 시즌5까지 제작되었고 DC 작품을 좋아하는 관객들에게는 필수 관람작입니다.